여러분, 햇볕만 내리쬐는 사막과 같은 곳에서도 우리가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영광을 위하여입니다. 나로부터의 신앙생활은 교회에 나가는데 나를 위해 나갑니다. 즉 나로부터의 신앙생활은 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입니다. 아주 분명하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, 성경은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우리에게 지적합니다. 영광이라는 단어에는 어떤 뜻이 있는가 하면 무겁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무겁다는 뜻에서 이 영광이라는 단어에는 흔들림이 적다 혹은 흔들림이 없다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건 어떤 것인가요? 무엇을 하든지 좋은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어려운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 좋은 일을 만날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. 어려운 일을 만날 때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서 조금 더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고, 좋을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.